부모님이 세상을 떠날 때 남겨준 한마디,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 이 말을 가슴에 간직하고 삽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꼭 하고 싶은 얘기 또는 듣기를 원하는 얘기가 있다면 잘 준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러브스토리의 명대사로 알려져 있죠. 사랑한다면 미안하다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영화의 멋진 장면입니다만 우리 삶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한다면 사랑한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고맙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그런 기회를 놓치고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했을 때, 또 교류할 수 없는 단절된 관계가 됐을 때, 또는 세상을 떠날 때 후회하는 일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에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사랑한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이것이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5가지 결정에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그들을 사랑하며 모든 일을 용서하며 그리고 용서받기를 원하는 내 마음을 전할 기회를 얻기를 바란다고 표시해 놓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버킷리스트를 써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버킷리스트란 게 내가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 해야 할 일들을 적어놓는 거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목록을 만들면 아무래도 이 친구, 이 사촌형 또는 이 후배 꼭 내가 시간 내서 만나서 고마웠다, 미안했다 얘기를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당연히 목표가 있으면 실천을 하게 되겠죠. 일본에 많이 소개되는 사례입니다만 생전장례식이라는 것도 참 아주 저로서는 호기심이 가고 적극적으로 우리도 좀 도입해 보면 어떨까 하는 장례 문화입니다. 죽으면 내가 말을 못합니다. 죽기 전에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 평소에 사랑하고 고마웠던 사람들을 모셔서 감사의 뜻을 전하는 것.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미안했다고 내 뜻을 전하는 행사. 이것은 죽은 고인을 기리는 일반적인 장례식과 또 다르게 내 마음을 전하고 또 주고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생전장례식도 새로운 장례 문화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 마음을 전하기 위한 노력, 그것이 또 가족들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전달돼서 그러한 일이 잊혀지지 않고 묻혀져 가지 않고 내가 감사의 뜻, 사랑의 뜻, 용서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은 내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데 필요한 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상대방, 나의 가족, 친구, 이웃에게 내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전함으로써 그 사람과 내 관계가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좋고 아름답게 유지되는 귀한 자양분이 될 것 같습니다.